안녕. 오랜만에 메이크업 영상을 찍어보려고요. 오늘은 뭐 딱히 주제가 있는 건 아니고 요새 화장을 진짜 안 하거든요. 그러니까 화장을 안 하는 건 아닌데 세탁기 너무 시끄러운데 <laughs> 화장을 안 하는 건 아닌데 제가 화장에 있는 그런 짜잘한 과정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다 삭제를 해버리고 최소한의 화장품으로만 화장을 하고 있거든요. 또 요새 마스크를 계속 끼고 다니니까 보정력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추고 제가 화장을 하고 있어서 그런 것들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얼굴이 너무 가까워서 부담스럽죠? 이거는 컬러 corrector거든요. 좀 얼룩덜룩한 저의 피부 톤을 맞춰주는 그런 컬러 corrector예요. 기초 단계는 이미 다 끝낸 상태입니다. 잉? 거울을 안 들고 왔... <laughs> 잠깐만요. 짠! 톤만 이렇게 맞춰줬습니다. 짠! 요 쿠션! <laughs> 요 쿠션으로 그냥 톡톡톡 두드려주면 제 피부 화장은 끝났어요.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. 날도 덥고 마스크도 계속 껴야 되고 내 화장이 막 그렇게 공을 들일 필요가 없는 거지. 뭐 엄청 열심히 화장을 해도 마스크를 끼면 그냥 말짱 도루묵이 되니까 <laughs> 짜증나더라고요. 이제 아예 화장을 안 하면 좋지만 그래도 자외선을 많이 받잖아요. 여름에는 햇빛이 세고. 저는 사실 선크림 잘 안 바르거든요. 선크림 기능이 있는 쿠션이나 그런 파운데이션을 많이 쓰지 선크림을 따로 안 발라요. 쿠션은 무조건 해주는 편. 피부는 보호는 해야 되니까. 요새는 뭐 잡티 제거도 굳이 안 합니다. 잡티 제거? 컨실러도 굳이 안 합니다. 그냥 보시면 여기 이런 잡티 그냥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. 귀찮잖아요. <laughs> 그리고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잖아요. 남들은 생각보다 그렇게 나에게 관심이 없다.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세탁기가 탈수를 하고 있어가지고 <laughs> 아주 달달달달 시끄러워요. <laughs> 눈썹은 좀 공을 들여서 그리는 편입니다. 제가 눈썹이 없기도 하고 <laughs> 최소한의 화장을 하다 보니 이목구비가 살짝 흐려 보일 때가 있어요. 눈썹을 선명하게 해주는 게 좀 이목구비에 큰 영향을 주는 것 같더라고요.
가생이의 모양을 먼저 잡아놓고 이렇게 채워요. 이렇게 한쪽 완성, 반대쪽도. 이것도 좀 약간 아직도 만족스럽지 못해요. 좀 더 간단하게 하고 싶어요. 여기서 좀 더 간단하게 눈화장을 안 한다. 그런 식으로 점점점 좀 화장을 줄여나가 보려고 해요. 물론 제가 막 하고 싶고 갑자기 어느 날 내 얼굴에 막 그림을 너무 그리고 싶고 그럴 때는 할 거예요. 뭐 그냥 동네에 놀러 나가거나 할 때는 사실 초점? 놀러 나가거나 할 때는 사실 뭐 필요가 없잖아요, 화장이. 이제 나온다. <laughs> 끝났다, 끝났다 이제. <laughs> 오케이, 끝! 여튼 그래서 점차 점차 화장품에게서 좀 자유로워져 보려고요. 그 대신 진짜 기초나 이런 것들은 좀 빡세게 해주는 편? 화장을 안 하더라도 제가 관리를 안 할 순 없어요. 제 피부는 소중하니까요. <laughs> 지금 살짝 또 좀 어색하죠? 이럴 때는 이제 또 쿠션으로 앞머리만 살짝 정리. 거의 끝이 났어요, 화장은. <laughs> 눈화장 할 건데 눈화장은 딱 섀도우 요거 하나. 살짝 눈에 음영만 좀 줘도 그냥 눈매가 좀 또렷해 보이는 그런 의미로다가. 섀도우 끝이에요, 이게. <laughs> 사실 오늘 약속은 없고요. <laughs> 동네 카페에 나가서 좀 작업도 하고 그냥 커피도 좀 마시고 혼자만의 그런 힐링 타임을 좀 가지려고 하는 거거든요. 어째 보니까 제 겟레디윗미는 늘 항상 이렇게 약속은 없는데 찍게 되네요. <laughs> 찐 약속이 있을 때는 사실 겟레디윗미를 찍는 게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진짜 겟레디윗미를 찍으시는 모든 뷰티 유튜버들을 너무 존경합니다. 이게 너무 쉽지 않은 작업이라는 것을 제가 직접 몸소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최소한의 화장만 하겠다 해도 포기할 수 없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속눈썹이에요. <laughs> 바짝 올라간 속눈썹 보면 희열이 막 느껴진다 해야 되나? 그래서 이 속눈썹만은 포기를 못 하겠더라고요. <laughs> 네, 요새 제가 또 쓰고 있는 새로운 마스카라입니다. 갈아탔어요, 제가. 그리고 팁이 되게 얍실하잖아요. 되게 날씬하잖아요. 뚠뚠하지 않고. 그래서 엄청 좀 꼼꼼하게, 세밀하게 잘 발리는 것 같았어요. 뭉치면서 발리는 느낌도 안 들고 길이도 엄청 길어져. 반대쪽도.
그전에는 무조건 마스카라 하면 볼륨이었거든요. 이제는 그 약간 두꺼운 그 느낌에 좀 질려버린 것 같아요. 길어지고 살짝 얇게 발리면서 고정이 잘 되는, 너무 무겁지 않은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찾게 되는 것 같아요. 마스카라 끝! <laughs> 아이라이너만 살짝 그려줄 거예요, 붓펜으로. 엄청 연한 그런 브라운색 아이라이너예요. 너무 길게도 안 그립니다. 딱 이 정도로. 딱 이 정도로만. 블러셔도 막 엄청 세게 안 해요. 그냥 요 페리페라 약간 누디한 그런 피치 블러셔? 진짜 살짝만. 하이라이터랑 블러셔가 한 번에 되는? 이렇게 하고 남은 걸로 그냥 이렇게 쓸어주고 이렇게 끝났어요. 고정을 해야 되니까 어반디케이 유명한 <laughs> 픽서로 한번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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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이제 쿠션으로 두드려줍니다. 이제 립을 바를 건데요. 제가 립밤을 좀 바르고 있으니까 이렇게 먹고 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이거 진짜 제가 찐으로 화장하는 <laughs> 법이어서 좀 현실성이 있습니다. 언제 또 휴지로 닦고 앉아있습니까? 립은 짠! 너무 예뻐가지고 얼마 전에 구매를 한 웨이크메이크 코랄 스퀴즈. 코랄 컬러라기보단 좀 더 오렌지에 가까운 컬러인 것 같아요. 짠! 이렇게 화장이 <laughs> 다 끝났습니다. <laughs> 너무 간단해서 살짝 좀 그런데 제가 여기 롤을 말고 있었거든요. 요거 딱 풀고 머리 마지막으로 살짝만 고데기 해주고 나가볼게요. <laughs> 이렇게 준비를 다 마쳤고요. 전 이제 나가서 커피를 좀 마시면서 혼자만의 힐링 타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중요한 맥북 타워, 진짜 중요한 저의 외장하드. 외장하드를 넣고 아까 발랐던 립스틱이랑 쿠션 이렇게, 그리고 제 맥북. <laughs> 제 맥북 이렇게.
Singing your praise and you know I believe. Even when I'm down in the darkness, you call my name out loud. Used to think I had to do it on my own, but I'm never alone now. Even when I'm down in the darkness, you call my name out loud. Used to think I had to do it on my own, but I'm never alone now. I'm never alone now.